여러분, 완벽주의 ENTJ가 제일 못하는 거 궁금하시면 이 영상 꼭 보세요. 반갑습니다. ENTJ 네트워커 안은미입니다. 여러분들, 완벽주의 성향을 갖고 있는 ENTJ, ENTJ가 제일 못하는 게 있습니다. 뭔지 아세요? 감이 오시나요? ENTJ들이 못하는 거 2가지 있어요. 첫 번째는요, 바로 휴식입니다. 쉬는 게 <laughs> 쉬는 게 아니에요, ENTJ들은. 왜냐면 내가 쉬고 있어도 내가 쉬어야지, 아, 나 좀 쉬어야 돼, 일에 열중을 하다가도 그런 생각하죠, 사람이니까. 근데 쉬다 보면은요, 내가 머릿속에 해야 될 일들, 그리고 뭔가 발전시켜야 되는 것들, 내가 앞으로 그리고 다음 주에 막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나도 모르게 머릿속으로 막 생각을 해요. 그럼 또 행동을 하고 싶잖아요. 내가 쉬고 있어요. 놀러 갔어요. 여행을 갔습니다. 그래도 다 놓지를 못해요. 그래서 휴식이 좀 짧죠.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네트워커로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월화수 정도는 서울에 있고요. 그리고 목금토 해서는 지방에 갑니다. 그러면서 일요일날 일을 다 마치고 나서 토요일날 일을 다 마치고 나서 일요일날 올라와서 휴식을 좀 하는데 그때도 생각을 해요. 아, 그러면 내가 우리 팀원분들과 나의 발전을 위해서, 성장을 위해서는 어떤 걸 해야 될 것인가 막 생각이 나요. 저도 모르게. 그럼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월요일이 되면 엄청나게 또 쏟아냅니다. 우리가 이걸 해야 되고 저걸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아, 이렇게 하면 성장할 것 같아. 그래서 우리 파트너분들의 반응은 신경 쓰지 않고 고고 해야 된다 <laughs> 이렇게 하거든요. 어찌됐든 ENTJ들은요, 휴식이 휴식이 아니다. 휴식이 길지 않다, 짧다. 휴식은 편한 거, 편한 거는 맞는데 ENTJ한테는 휴식은 좀 불편한 거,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ENTJ들이 제일 못하는 건요, 바로 거짓말입니다. 이 남을 속이기 위해서 하는 말, 거짓말. 선의의 거짓말도 있고 정말 나쁜 거짓말도 있잖아요. 근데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이 거짓말을 이제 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거짓말이 티가 나요. 저는요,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요, 그렇게 제가 거짓말을 하면요, 잘 알더라고요. 저도 분명히 이렇게 하면 잘 모르겠지? 이 정도는 속겠지? 라고 생각하는데 안 속아요. <laughs> 모르겠어요. 티가 난대요. 예를 들어서 제 동생은요, ESFJ 이 MBTI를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저랑 그냥 같이 안 있어도요, 통화만 해도 제가 잠깐 통화를 하다가 다른 거 뭐 카톡을 봤다, 문자를 봤다 이렇게 하면요, 지금 대화에 집중 안 하고 있지? 그냥 건성건성 대답하는 거지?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, 이런 얘기를 막 해요. 근데 살짝 집중 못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걸 바로 알아채는 이런 동생을 보면서, 그럼 제 동생이 예민한 걸까요? 제가 거짓말을 잘 못하는 걸까요? 근데 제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여쭤봤을 때에는 거짓말을 잘 못하는 거랍니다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엔티제님들은 분명히 공감하실 거예요. 그래서 거짓말을 안 하려고 노력하죠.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 완벽주의 성향을 갖고 있는 ENTJ 제일 못하는 거, 첫 번째 휴식, 두 번째 거짓말. 그냥 차라리 솔직하자. <laughs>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낫다. <laughs> 이게 엔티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엔티제지만 귀엽다고 생각해요. 다른 사람들은 좀 무서워하는데 귀엽습니다. 귀엽게 봐주시고 <laughs> 그럼 우리 다음에는 더 재밌는 내용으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